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었고 실제 많은 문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칠리즈입니다. 자, 칠리즈 하면 스포츠라고 했습니다. 스포츠에 관련된 모든 아이템을 다 칠리즈가 소화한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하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코로나십구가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칠리즈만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 멋진 그래프를 보여주는 crypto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장이 아무래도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 급락세가 굉장히 짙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홀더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투자하시는 분들의 고민이 이만저만 아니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칠리즈에 관련된 매매 전략을 오늘 또 이야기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요청이 있으셨어요. 너무나 힘든 시장에서 재미가 없다, 뭔가 재미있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셔서 제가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첫 번째 체인링크 구천칠백 원에 매수하세요. 코박 토큰 천백이십 원에 신규 매수하세요. 이렇게 얘기 나눴죠. 자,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돈을 받고 아니요, 무료로. 무료로 코인 안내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단타 하셔가지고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그 코인을 저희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단타 코인을 무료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몇 번? 일 번이라고 무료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회신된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단타코인 받을 수 있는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단타, 무료 단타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안내드린 대로 매매를 하셔서 처음에 가져오셨을 때 천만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삼 개월 만에 지금 삼천만 원, 정확하게 세 배 자금 만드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삼 개월이 걸린 거지, 시장 한번 서기 시작하면 이 삼 개월이 일 개월이 되고 일 주가 되고 하루만 해도 할 수 있는 게 지금 코인 시장이죠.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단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참여하시고 계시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칠리즈 관련돼서는 계속해서 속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리즈 더 샌드박스의 에프씨 바르셀로나 팬 전용 공간 만들겠다. 자, 이 이야기 어디서 했습니까? 제 라이브 오픈 채팅방에서 이야기 드렸죠. 이십삼 일 날 유디씨 이공이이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에프씨 바르셀로나 더 샌드박스 등 파트너사와 협력해서 더 샌드박스 내 부지를 활용해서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웹쓰리 이니셔티브를 전개할 예정이다. 팬 토큰 보유자에게만 접근권 부여할 계획이다. 계속해서 지금 확장을 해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칠리즈 익스체인지 구월 삼십일 날 에스에이씨에이의 상장까지 한다고 공지를 하면서 계속해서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칠리즈가 급락하는 이유를 칠리즈 자체 내의 내부적인 이야기로 판단하시면 참 어렵다는 거죠. 이해가 안 가요. 그렇다면 외부 요인으로 찾을 수밖에 없는데 그 외부 요인은 여기에 있습니다. 폭락하고 있습니다. 장이. 코스피 지수 보십시오. 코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 폭락하고 있어요. 폭락. 그나마 나스닥 견디고 있고요. 다우존스 에스앤피 계속해서 연일 폭락 중입니다. 대부분의 나라가 다 폭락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통해서 코인 시장 역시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특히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폭등이 나왔었습니다. 비트가, 이더가 이런 식으로 폭등. 근데 다시 다 하락, 다시 다 하락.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시장을 거스를 수는 없어요. 시장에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고 기다려줘야 되고요. 대신에 시장이 섰다, 즉 이더와 비트가 상승이 났다 그러면 강하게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이 타이밍을 제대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돈을 버실 수 있어요. 그래야 코인에서 실수 안 하시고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은 제 공장장 라이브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아무리 얘기해봤자 이게 참 시의성이 있기 때문에 언제 들으실지도 모르겠고, 자, 오전 오후 제가 계속해서 얘기 드리고 있고요. 주말 역시 계속, 주말에 뭐 하고 있죠? 여러분들 알트코인 갖고 있는 거 계속 말씀드리자 뭐 폴카닷, 톤, 일 인치 네트워크, 룸 네트워크, 솔라나, 폴리곤, 도지, 이클 이런 종목들 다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일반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옆집 사람한테 얘기해봤자 욕만 먹는다고, 욕만. 그런 걸 왜 해? 도박을 왜 해? 이 사람 몹쓸 사람이네. 이런 얘기만 듣잖아요. 야, 그거 하지 마. 너 망해. 끝나. 다 망했어. 하지 마시고요. 여기 와서 하십시오. 다 무료입니다. 공장장 라이브 생방송에 오셔가지고 여러분 다 얘기 나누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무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바로 라이브 방송 초대장 드릴 거고요. 또 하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여러분들이 받고 싶어하는 바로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도 매일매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이야기는 라이브 방송 통해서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 이상 공장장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